안녕하세요, 동주입니다. 아, 오늘은 어, 화요일입니다. 어저께 아, 집에 일이 있어가지고 아, 어저께 못 가고 오늘 화요일, 오늘 아, 등산을 하겠는데요. 어저께 오다 어, 소나기가 온다 그래가지고 아, 어저께 못 갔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아, 등산을 화요일날 하게 됐고요. 어, 오늘 온 곳은 어, 경기도 포천에 있는 운악산입니다. 운악산 휴게소 해가지고 어, 가평과 포천 경계로 되어 있죠. 아, 일단은 어, 오르는 곳은 어, 포천으로 해가지고 운악산을 오르는데요. 오늘 날씨가 어, 뿌였습니다. 그냥 아마 수증기가 많아서 그럴 거예요. 제가 저, 아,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한번 말씀드렸어요. 군대 생활할 때 곳에 따라 소나기 하면 항상 소나기 온다고. 그 군대 생활했던 곳이라 어, 곳에 따라 소나기 항상 그러면 오던 곳이었습니다. <laughs> 자, 요 뒤로 이렇게 산이 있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일 거예요. 자, 일단 아, 산그림애가 흐리게 보이긴 하는데 아, 운악산을 향해서 아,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아, 동주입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요 뒤에 보시면 이 번 코스 안쪽에 운악사 쪽으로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 무치치 폭포하고 이쪽으로는 아, 안 갔던 길이고 여기는 그래도 한번 가봤던 길이라서 운악사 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고! 네, 여기 운악사에서 올라가는 길인데요. 저 앞에 바위가 있는데 눈썹 바위는 이쪽 방향이 아닌데 저 눈썹 바위처럼 이렇게 어, 모자를 쓴 것처럼 어, 그 바위 위에 또 조그만 바위가 하나 바위인지 서 있네요. 아, 참 멋있는 바위입니다. 네, 저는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까지 일 점 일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아까 좋은 밑에 어, 이정표에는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는데 어떻게 백삼십 미터가 더 늘었어요. <laughs> 산길은 오묘합니다. 네, 산길은 항상 그렇죠. 네, 아, 이 옆에는 완전 절벽들이고요. 이제 어, 몇 개 안 남은 것 같아요. 계단 이거 하고 수직으로 올라가는 철계단하고 몇 개 이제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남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스티로폴 절벽, 아, 길. 예, 스티로폴처럼, 아, 스티로폴이란다. 스테이플러. 호치키스 길이라 그러는데, 스테이플러처럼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박아놓은 거. 아, 그 길 있는 대로 이제 가는 게 이제 정상 올라가는 마지막 난코스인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고!
아직 정상은 일 킬로미터 정도 이상 아직 남아있는데요. 아, 올라가다가, 아, 일동 가는 길, 여기가 일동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여기가 아까 제가 올라온 쪽, 어, 그 운악산 자연 휴양림, 휴양 뭐 그 캠프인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데고요. 저 뒤는 아, 보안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군대 생활할 때 있었던 곳이기도 하고, 여기가 이제 일동, 이동 가는 길입니다. 아, 여기 잘 보이네. 근데 오늘 날이 약간 뿌여가지고 어, 멀리까지는 안 보이는 게 흠입니다. 네, 저는 이제 아, 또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이 절벽 따라서 계속 지금 올라가는 코스예요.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고! 네, 등산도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위치가, 아, 여기가 궁예 성터입니다. <laughs> 이쪽은 안 돼. 어, 옛날에 뭐 보면은 이렇게 여기서 가부좌 틀고 앉아서 저 바위 절벽 쪽하고 쳐다보고, 저 위로는 일, 일동 저 북쪽하고 이렇게 돌면 이제 서쪽이거든요. 아, 서울 방향 이쪽이니까, 아, 이렇게 뭐 바라봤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여기가, 아, 옛, 어, 궁예 대골터 쪽 자리고요. 아, 아직, 어, 서봉 정상까지는 구백삼십오 미터 올라오는 서봉 정상까지는 일 킬로미터 아직 더 남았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찍은 데에서 약 백 미터 온 거밖에 안 돼요. 근데 거의 직각으로 그냥 거의 올라오다 보니까 계단으로, 아, 한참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일 차 스테이플러, 예, 호치키스 길 올라갑니다. 고! 보이시나요? 여기 내려가는 줄 잡고 내려가는 길, 저 건너편 바위 위에 줄, 요 줄 잡고 올라가는 길. <laughs> 그래서 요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아, 한참 넘어갑니다. 네. 아, 근데 크게 그렇게 뭐 대단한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네, 조심스럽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이제 정상 한 백육십 미터 정도 남겨놓은 길인데요. 아, 일 코스, 이 코스 만나는 삼거리 지점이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제 이렇게 쭉 계단 타고 올라갑니다. 마지막 계단, 철계단. 아이고, <laughs> 올라가야죠. 자, last go!
네, 동주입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긴 서봉이고요. 포천시에서 준비해 놓은 아, 정상석입니다. 네, 여기서 돌아보는 view는 이제 아, 여기 구백삼십오 점 오 미터 아, 운악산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서봉 올라온, 아까 제가 올라왔던 이 코스로 올라왔는데 일 코스, 이 코스로 이제 내, 내려가는 갈림, 갈림길이고요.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 가야지 이제 절고개, 네, 운악산 동봉으로 가는 거고요. 여기가 포천 한북정맥 아, 지도를 갖다 나와 있고요. 저기도 보니까 그 사람 얼굴 바위, 큰 얼굴 바위 같은 경우가 있는데, 어, 여기는 보니까 밑에 평상 같은 걸 되게 잘 해놨네요. 일단은 간단하게, 어, 운악산 저기 저 찍고, 어, 표지석 찍고 바로 동봉으로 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어, 여기는 동봉을 가다가 지금 저기, 아, 저쪽 동봉 쪽 그 건너편 쪽에 아, 잘, 잘 안 잡히네요. 저 바위 절벽들이 너무 멋있어 가지고 저 맨 위에 있는 바위가 참 사람 얼굴 닮, 닮은 바위인데 이쪽으로 보니까 또 약간 또 아니네요. <laughs> 자, 이쪽이 동봉입니다. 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동봉입니다. 구백삼십칠 점 오 미터. 어, 포천시에서 여기도 도, 도를 갖다 놨네요. <laughs> 이쪽에 이제 가평석이 있습니다. 가평군에서 올린 거고요. 아, 아, 네. 이렇게 구백삼십칠 점 오 미터 가평군에서, 아, 갖다 놓은 정, 정상석입니다. 여기가 정상인데 저 앞에 보이는 그 바위 높은 거 있죠? 바위 큰 거, 거기가 정상입니다. 사실은 여기 이제 약간 평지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이제 인증석 한번, 인증 한번 해야죠. 네, 이렇게 인증 한번 하고 사진도 한번 좀씩 찍고, 네, 일단, 어, 정상 오늘 올라왔고요. 여기서 또 이제 안전하게 현등사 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네, 현등사 방향 저쪽입니다. 저쪽으로 해서 안전 하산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여기는 산악회에서 많이 왔네요. 산이 좋은 산이라든지 아름다운 산행, 아, 동행, 칠석회, 부산 산악회, 어휴, 안성 산악회 많이 와 있습니다. <laughs> 자, 천천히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른 거는 패스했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패스했는데요. 그래도 코끼리 바위는 찍어야 될 것 같다고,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코끼리 바위만 찍고 있습니다. 아, 저도 한번 인증해볼까 했는데 빛이 너무 껌껌해가지고 아마 역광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간단하게 찍고 지금 계속 비가 와가지고, 아, 제가 산에 오면은 비 오네요. <laughs> 자, 어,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주입니다. 아, 여기 현등사 앞에, 아, 이렇게 조그맣고 좋은 곳이 있네요. 보니까, 어, 저만 내려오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보니까 여기, 어, 돌계단도 있고, 아, 사람들이 물 좀, 물놀이 살짝 하는 곳인가 봐요. 어우, 시원한 바람 들어오고, 찬물이, 찬물이, 어우, 장난도 아닙니다. 여기 지금 모래톱을 싹 걸어가는데, 와우, 어, 지금 완전히 자연. 아, 살짝 누워 사람들이, 아, 쉬었다 가는 곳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발이 너무 피곤하고, 아, 살짝 십 분만 요거서 내려가다가 여기 현등사 앞이니까 많이 내려왔으니까, 아, 현등사 앞에서, 현등사 앞에 딱 십 분만 물에서 어, 쉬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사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여기, 어, 보니까 절 바로 밑으로 해가지고는 좀 그럴 것 같고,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돌 징검다리도 있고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잠깐 쉬시는데, 어, 저도 잠깐만 발만 담그고, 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소리가 참 좋죠? 네, 동주입니다. 어, 오늘은 운악산에 들려서, 어, 서봉, 포천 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가서, 어, 동봉, 가평군 쪽으로 해가지고 내려와서 지금 현등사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저 위에, 어, 구한말, 어, 민영환 선생님의 암각서가 있다 그러는데, 어, 보이진 않습니다. <laughs> 보이진 않아요. 음, 물소리 좋고 그래서 여기서 아, 이번 주 산행에 대해서 인사를 드리려고 아, 여기서 이렇게 섰습니다. 어, 항상 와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산행을 갖다 약속하면서 아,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이 점 오, 한 삼 킬로미터 좀 안 되게 어, 좀 더 걸어 내려가야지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버스 타고 음, 올라갈 겁니다. 아, 좋아요, 구독 주변에 좀 많이 좀 광고 좀 해주시고요. 네, 아, 다음 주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